신입으로 첫 직장을 원료회사로 가게 된다면 향후 완제회사로의 이직이 많이 어려운 편일까요? 아무래도 완제회사들이 많다 보니 시작을 완제로 하는 게 좋을지 다은쌤의 의견을 여쭈고 싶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원료의약품 회사에서 완제의약품으로 이직이 쉽지는 않다. 좀 다르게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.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연봉 같은 것도 좀 다르고, 뭐 업무에 있어서도 그 공정이나 다뤄야 되는 이런 GMP 수준이나 이런 게 좀 복잡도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상이한가 봐요. 그런 게 있고요. 제가 같이 다녔던 동료들의 경우에 원료의약품 회사 출신이 있었는데요. 경력을 깎이거나 인정을 못 받고 이직을 한 경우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완제의약품 회사 가는 게 좋긴 하겠죠. 근데 여러분들 바이오 의약품은 좀 달라요. 바이오 의약품은 원료의약품이라고 하는 게 DS라고 하는 거고, 완제의약품이라고 하는 게 DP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DS랑 DP, 그 중에서 더 바이오스러운 거는 사실 DS예요. 이 DS는 아까 말씀드린 그 chemical 예시랑은 또 다릅니다. DS, DP 둘 다 중요한 부분이고, 그리고 원료의약품 회사, 완제의약품 회사 이렇게 나눠 놓지 않습니다. 바이오 의약품의 경우에는. 아시겠죠?